자, 이천이십일 년 자, 일월 십일일 월요일 현재 시각 열한 시 오십이 분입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오징어가 오늘 피딩이 한번 걸렸습니다. 지금 계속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지금 카메라를 금방 세팅하고, 자, 이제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야, 지금 뭐 순식간에 파파파팍 올라오다가 카메라 세팅하고, 자, 어떻게 될지 한번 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어구는 지금 한 사십, 뭐 삼십. 자, 지금부터 한번, 자, 캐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현재 저는 일자채비입니다. 굉장히 위력적인 채비입니다. 이 채비도. 어. 자, 수-, 이게 고기가 지 수심에서, 어, 오케이. 오징어 또 내려갔습니다. 지금, 야, 사십에 물던 오징어가 지금 육십 미터에서 물었습니다. 자, 급하게 빨리 할 필요 없습니다. 천천히. 이 큰 거는 다리 그냥 찢어져 버립니다. 특히 밑에서 물었을 때는 천천히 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한 마리 더 올라탈 수도 있습니다. 어. 자, 근데 옆에 낚시할 때는, 야, 이게 지금 제이에스 카지 텐야 때입니다. 아, 오징어 때로는 좀 약합니다. 어, 힘이 많이 듭니다. 그래도 뭐 일반 다른데 막대 가져오시는 분들 장비에 보면 훨씬 훌륭한데, 이 오징어 하기는, 아, 이게 텐야 때이기 때문에 뭐 오징어도 할 수는 있는데 별로 이렇게 완벽하지는 않습니다. 오징어 좀. 자, 다 올라왔습니다. 오케이, 오케이. 이런 건 바로 됩니다. 위에 물고 왔습니다. 밑에 한번 더 보겠습니다. 없습니다. 그럼 바로 내립니다. 자, 입질 받은 수심에서 자꾸 바로 내려야 됩니다. 어. 어차피 뭐 육십 호 지금 봉돌로 가까이야 거 육십 호 야간 봉돌입니다. 자, 자꾸 빨리 그 수심에 갖다 발라야 됩니다. 아, 오늘 날씨 예보상 상당히 좋았는데 날씨 그렇게 안 좋습니다. 바람도 많이 불고 백파도 좀 낍니다. 오케이. 어. 자, 일자채비에 일자채비가 오늘 또 답입니다. 자, 대 나오게.
자, 다 왔습니다. 어디 보고 왔는가 또 보겠습니다. 자, 그네 일자채비는 텐션 유지가 빨리빨리 안 하면 빠집니다. 오케이. 어우, 없습니다. 자, 수심에 빨리 내려야 됩니다. 입질 수심에. 자, 오늘 오징어 한 쿨러 가겠습니다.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. 야, 간만에, 아니, 간만에가 아니고, 오늘 드디어 운대를 만난 것 같습니다. 그동안 계속 잡지 못했습니다. 몇 마리. 두 자리를 넘지 못했습니다. 자, 오늘은 충분히 지금 두 자리 현재 넘었고요. 자, 어이, 또 왔습니다. 오케이. 자, 쑥 들었다가 폴링. 자, 그대로 폴링 합니다. 자, 화살촉, 그 다음에 스틱은 무조건 봉돌이 좀 무거워야 됩니다. 아, 천천히 내려가는 거 별로 효과 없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전동릴 같은 거는 감고, 샤크리 쑥 들었다가 그냥 폴링. 자, 쑥 들었다가 다시 폴링. 자, 그 다음에 쭉 감아봅니다. 이, 안 빠릅니다. 오징어 훨씬 빠릅니다. 전동릴이 풀 스피드 나와도 오징어가 치는 속도에 게임이 안 됩니다. 반도 안 됩니다. 자, 수심의 변화를 자꾸 줘야 됩니다. 입질이 없을 때는. <coughs> 자, 또 스테이. 자, 오징어는 액션이 좀 과격해야 됩니다. 이렇게, 이렇게 하는 것도 뭐, 무는데요 하면 할 말 없는데, 잘 무는 액션 따로 있습니다. 쑥 들었다가 폴링, 쑥 들었다가 폴링. 자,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수심에서 놀아야 되는 겁니다. 수심에서. 그러니까 폴링 때 제일 반응이 좋습니다. 그러니까 입질이 없을 때는 그 수심에 계속 놔놓지 말고 수심이 또 변하고 올 수 있습니다. 쭉 감아봅니다. 전동릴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. 또 스톱. 또 감아봅니다. 쭉 감아봅니다. 이때도 감을 때 약 때릴 때 굉장히 많습니다. 파장을 계속 이렇게 해주면서 자, 어필을 계속 하는 겁니다. 물속에서 내로를. 어, 오징어는 이 습성이 틀립니다. 바닥에 있다가 상층까지도 떠오릅니다. 예. 자, 이십, 십칠 한번 다 올려보겠습니다. 자, 항상 얘기했지만 칼치든 오징어든 입질이 없을 때는 자, 한번 쫙 올려봅니다. 또 올려서 자, 다시 폴링합니다. 자, 한 번씩 잡아주면서 자, 십팔 미터 내려갔습니다. 자, 또 한 이십오 미터 또 툭 한번 잡아봅니다. 자, 또 여기서 한번 또 들었다 놨다 쑥 들었다가 어, 뭐 하나 치습니다. 쑥 들었다가 자, 텐션 폴 한번 해보세요. 쑥 들었다가 입질했다 싶을 때는 봉돌이 무거우니까 자, 입질했습니다. 다시 내려오겠습니다. 이제 삼십 미터에서 뭐 하나 쳤습니다. 자, 그러면 삼십 미터에도 오징어가 낱마리 몇 마리 있을 수도 있습니다. 자, 삼십구 미터 또 쑥 들었다가 폴링, 또 쑥 들었다가 폴링. 자, 입질 없습니다. 또 한 감아 봅니다. 자, 입질 없습니다. 자, 그럼 내려오겠습니다. 한 번씩 턱턱 잡아가면서 줄 잘 봐야 됩니다. 이 내려가다가 이 무거운 봉돌이 쑥 내려가다가 갑자기 멈칫하면 오징어가 물은 겁니다. 자, 제가 입질 받은 수심 육십오 미터, 자, 육십칠 미터까지 한번 더 내려보겠습니다. 예, 수심이 그 백 미터입니다. 한번 칠십오, 칠십육, 팔십 미터까지 한번 내려보겠습니다. 또. 예, 전동릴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. 수동 같으면 겁나서 여기까지 못 내립니다. 감는 거 생각하면. 자, 또 쭉 감아봅니다. 자, 감고 들면 더 빨리 올라갑니다. 어. 슬로우 릴링은 별 의미 없습니다. 이런 식으로 풀로 스톱. 자, 그래서 액션을 조금 더 주겠습니다.
이게 똑같은 봉돌이지만 수심이 많이 내려가면은 치면은 꼭 오징어 문 것처럼 무겁습니다. 예, 이십 미터에서 육십 이렇게 드는 거하고 저 수심 팔십 미터에서 이렇게 드는 거하고 천지 차이입니다. 똑같은 봉돌인데도 무게가 엄청 무겁게 느껴집니다. 참조로 하시고요. 자, 오징어는 기본 들었다 프리 폴링 쭉 야들이 들어왔다가 빠졌다가 들어왔다가 빠졌다 하다가 재수없으면 들어왔다가 완전히 싹 빠질 뿐입니다. 그럼 게임 끝입니다. 그러니까 입질할 때 올라올 때 그때 바짝 빨리 잡아내야 됩니다. 삼십 분이 될지 한 시간이 될지 알 수가 없습니다. 아, 아까 카메라 달 때 안 달고 계속했으면 한 열 마리 더 잡았을 겁니다, 진짜. 그러니까 이게 쑥 들었다가 폴링. 자, 너무 힘줄 필요 없습니다. 이때도 이 팔로 계속 하면 힘이 많이 듭니다. 그러니까 이 손으로 같이 받쳐서 쑥 들고 쑥 들고 놔주면 됩니다. 여기 잡고만 있고 이런 식으로. 이거 막 이 팔로 쉐리 용 쓰면은 아침에 아이고야, 그러니까 팔 많이 아픕니다. 그러니까 항상 이거 할 때는 두 손으로 이런 식으로 했어. 오케이. 사십오. 아, 뭐 칼찌 텐냐대인데 뭐 아쉬운 따나 오징어 대로 써도 되겠습니다. 자, 제이에스 컴퍼니. 자, 원래 칼찌 텐냐대입니다. 그러니까 대가 무겁습니다. 이거보다 오징어 대는 더 빡쳐야 됩니다. 아, 텐냐대로서는 아주 훌륭합니다. 이게 딱 써보면 딱 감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음, 오징어는 이거보다 허리가 더 써야 됩니다. 예, 심해 오징어 할 때는. 어. 초리가 한 딱 저 가이드 한 사 번까지만 휘고 뒤에는 허리가 더 빳빳해야 됩니다. 예. 근데 뭐 힘은 뭐 이 정도면 뭐 남아돕니다. 아주. 자, 자, 놓치면 안 됩니다. 오케이. 자, 손맛은 아, 받침대가 전용 받침대를 들고 다녀야 되겠습니다.
어, 딱 해서 일단은 여기 세워야 됩니다. 예, 항상 텐션 유지해줘야 됩니다. 일자채비는. 오케이, 사이즈 괜찮습니다. 아, 이제 몇 마리 줄 태워 보겠습니다. 한 마리 더 있습니다. 자, 오늘 두 마리 한 몇 번 했습니다. 자, 오, 사이즈 very good입니다. 자, 없습니다. 자, 이제 빨리 내리겠습니다. 자, 물 들어올 때 놓아줘야 됩니다. 맞나? 자, 아까 수심, 자, 사십오 미터. 사십오 미터까지 쭉 내려보겠습니다. 아, 아닙니다. 일단, 오케이, 사십오. 사십에 삼 잡, 사십에 삼 잡았습니다. 자, 사십오. 자, 쑥 들었다가, 쑥 들었다가 폴링. 자, 좀 들고 있겠습니다. 자, 쑥 들었다가 폴링. 자, 자, 전동릴로. 자, 샤크를 몇 번 주겠습니다. 자, 스테이. 아, 넣겠습니다, 이거. 자, 어탐에는 사십 정도의 지금 오징어가 어군이 좀 많이 제법 찍히고 있는데, 사십 바로 놓으면 어군 찍히는 것만큼 반응을 안 합니다. 그때는 수심을 조금 더 내립니다. 자, 스테이도 한번 가져보겠습니다. 쑥 들었다. 짧게, 짧게 한번 해보자, 짧게. 이번엔 짧게. 짧게. 됐어. 도망가듯이.
오징어가 이 지금 제자리에 많이 있는 게 아니고 야들이 이렇게 지금 배 주위를 방황하는 것 같습니다. 일정한 수심이 아닙니다. 지금 제가 봤을 때 이게 뭐 밑에서도 물고 위에서도 물고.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거는 뭐 한치도 그렇고 칼치도 그렇고 마찬가지인데 뭐 삼십에도 있고 오십에도 있다. 삼십에 있는데도 입질이 없으면 오십에 내라는데 오십에 입질을 더 잘하면은 입질하는 수심으로 갖다 발라야 됩니다. 내 루어를. 예. 그러니까 미끼의 반응이 좋은 쪽으로 미끼를 담가주는 거죠. 예민한 아들 있는데 계속 이거 잘 물도 안 하는데 그 수심에다가 저 루어를 갖다 놓을 이유는 없습니다. 자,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똑같은 육십 호 봉돌을 달고 똑같은 루어인데도 수심 이십 미터에서 이렇게 들었을 때 무게랑 팔십 미터까지 내려가서 드는 무게는 틀립니다. 오케이, 왔습니다. 자, 육십육 미터 물었습니다. 이번에는 좀 천천히 해보겠습니다. 몇 마리 더 타게. 자, 텐션만 유지하고 지금 안 감고 있습니다. 오케이. 자, 와, 이 최소 두 마리 이상 탔습니다. 와, 릴이 안 감깁니다. 오케이.
몇 미터 남았어요?
육십오. <laughs> 사십부터 오십, 육십오 막 섞여서 나와.
십 미터만 좀 알려주세요.
예?
십 미터.
십 미터.
네.
십 미터는 잘 안 물던데.
십 미터 남으면요.
더블 저도 물었어.
어, 어디가 더 잘 물려나? 몇 미터 남았어요?
사십육 미터. 자, 한 십 미터 됐을 때 찍어야지. 이러면 너무 지겹대. 오, 나이스! 자, 오징어 잘 나오고 있습니다. 오. 거기는 수심 몇 미터입니까? 아.
자, 낚시 보이게. 오케이. 오, 두 마리. 자, 십칠. 아, 너무 급하게 하면 안 됩니다.
네 마리.
오, 나이스! <laughs> 오, 기죽네. 다섯 마리.
오, 다섯 마리.
바늘 몇 개 달았는데. 와, 반칙 아이가. 씨. 오케이. 와, 릴이 안 깎입니다, 릴이. 오케이. 아. 자, 한 마리. 오케이. 어, 어, 두 마리. 한번 보자. 오케이. 으쌰. 세 마리. 아, 세, 저는 바늘이 몇 개 안 됩니다. 아, 몇 개고 두 개, 세 개, 네 개. 아, 저는 다섯 개입니다. 다섯 개로 세 마리 했습니다. 오징어든 한치든 낚싯대는 특히 뭐 스틱에 다단을 조금 다실 때는 한 대만 쓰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특히 오늘 같은 날은 대부분 자기가 자기 걸어보고 엉망진창 되어봅니다. 오히려 더 못 잡습니다. 채비 풀다가 피딩 때 날 다 셉니다. 그러니까 웬만하면 이 하시는 분들이 낚싯대는 한 대 정도만 딱 세팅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신발 밑창 아직도 뜨끈뜨끈합니다. 자, 오늘 바람 불고 날 별로 안 좋습니다. 근데 오징어 잘 됩니다. 와, 최고입니다. 지금 오늘 스틱에 뭐 텐야도 사실 오칼도 반응 좋은데 두 마리 세 마리 올리기에는 스틱이 홀랐습니다. 어. 오케이, 왔습니다. 폴링 때. 아, 육십이 미터 폴링 때 바로 때렸습니다. 오케이. 아, 이래야 나옵니다. 오케이.
어, 너무 세리 째면 안됩니다. 오징어 다리 찢어집니다. 자, 육십이 미터 폴링. 자, 옆집에도 왔습니다. 더블 히트. 아, 자, 근데 너무 천천히 가면 안됩니다. 째뿌면은 옆 사람이랑 걸립니다. 아, 어느 정도, 그러니까 오징어 때는 힘 좀 있어야 됩니다. 아, 오징어는 텐션이 생명입니다. 예, 일자채비는. 아, 바로 들어갑니다. 자, 잠시 버벅거리 사이에, 아, 또 빠졌습니다. 아, 이카포치 한번 날렸습니다. 아, 이 낚싯대 감도 너무 좋습니다. 오징어가 살짝 건드는 것까지 바로 느낌이 옵니다. 자, 폴링 때. 어, 저, 오칼텐야에도 반응 좋습니다. 자, 쭉 한번 감아 보겠습니다. 좀 떴다 보고. 아, 입질 없습니다. 다시 내리겠습니다. 자, 삼십사 미터 고정. 오케이. 아, 텐션 폴. 오케이. 삼십칠 미터에서 물었습니다. 아, 두 마리씩 들어간 거는 오늘 막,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잡겠습니다. 그래 잡아도 많이 잡겠습니다. 아, 이거 뭐, 오징어 대로도 훌륭합니다. 근데 오징어 대로는 완벽한 건 아닙니다. 아. 자, 어디 물은, 아, 안 보입니다. 안 보이면은, 자, 빨리빨리 당겨야 됩니다. 몇 개 당기면 빠질 겁니다. 아따, 맨 밑에 물었습니다. 오케이. 아, 이거 긁어치네.
아이고, 오늘 한 쿨러 채우겠습니다. 얼음 오늘 몇 마리 못 잡을 줄 알고 얼음 거의 안 채웠는데. 자, 오늘 총 정리를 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수심 십팔 나왔다가 삼십 나왔다가 지금은 또 바닥권입니다. 수심 백십일 미터, 아, 거의 뭐 팔십 미터권에 어군이 지나가고 합니다. 그러니까 이런 날은 스틱을 단수를 좀 많이 해서 수심층 자체를 좀 넓게 보는 게 억수로 중요합니다. 그러니까 두 개보다는 대 한 대로 수심을 좀 많이 볼 수 있게 뭐 한 다섯 개, 여섯 개, 뭐 일곱 개까지 물에 안 새면 달아가지고 그 스틱을 이용한 낚시를 하시는 게 요즘 조금 나은 것 같습니다. 예. 근데 또 예민하고 이럴 때는 또 텐야. 어, 저 무늬 아이가?